카레.
Hi.
배고파요.
저도요.
배가 고파요.
날짜 왜 또 이번에 이천육 년 돼 있는 거야? 오늘 며칠이야? 삼십일 일?
응.
벌써?
말, 야, 내일.
내일 팔월, 팔월이야?
나 생일 한 달 남았어. 말도 안 돼.
내일 팔월이야?
어.
거짓말하지 마.
맞아, 거짓말이야. 커팅식.
근데 내가 내가 이거를 지금 정교하게 할 수 없어. <laughs> 지금 정교하게 할 수 없어.
이런.
재중.
좋네.
私のもの 재준사.
어디 갔어요?
はい.
はい.
지금 뭐라고 있는지 일본어로 말해보세요.
이마. 어.
今 재준상の <laughs> 비빔밥 그릇. すいません。ごめんなさい。ごめんなさい。
続けてください。
はい、メミルクス。 <laughs> なんか田中さん같아. 자, 이거는 이 분 한, 아, 원래 퐁당 빠뜨리면 또 정서영 짓을 할 것 같기 때문에 불안불안하네요. 일 등 하세요. 해서, 해서, 아, 말도 꼬네. 아, 아!
나 멀티가 안 되는 것 같아.
이제 꺼? 이제 아마 분량 다 찍었을 거야. 이거는 기쁨이에 네가 만들었어?
아니, 우리 엄마가 만들었는데.
어머니가 만드신 <laughs> 감자 카레.
<laughs> 존존한 감자 카레.
내용물은
감자와 양파.
근데 전 감자를 좋아하기 때문에 감자 알러지가 있지만
오, 그냥 드세요.
<laughs> 네.
오이국수입니다.
이렇게 해두고요. 앞접시가 필요할 것 같은데
이게 앞접시래요. <laughs>
찍어서 테이크 올려야지. 내 폰이 아닌데? 내 폰.
드디어 먹어요. 지금 얼마나 지났죠?
네?
지금 한 1시간 지난 것 같아요.
네. 어, 딱 한 시간 지났을걸?
아, 진짜?
몰라.
뭘 볼까?
뭘 볼래? 뭐 볼래?
몰라.
영화.
영화 볼래?
그러게. 드라마. 고마워.
짠.
고마워, 기쁨아. 지났어?
어.
어.
다시 해봐. 아니, <laughs> 웃겨. 이런 자. 어, 아, 어.
어, 너였어?
좀, 좀 더 뒤로.
좀 더 뒤로?
어, 아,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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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이런 장난꾸러기. <laughs> 이런 장난꾸러기. <laughs>
예.
맛있겠다. 맛?
맛?
저의 최애 영상이에요.
그래요?
저 이거 입었어요. 예뻐요.
이걸 입고 콘서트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조니 뎁이에요. <laughs> 다시 해볼게요. 다시 해볼게요.
저 연기를 해야 되는 거예요?
네.
알겠습니다.
<laughs>
아, 눈 아파.
아, 레알. 너 호빵맨인데 지금?
아, 눈 아파. 보여줘.
개웃기다. 나도 보여줄게.
아, 눈.